친절한 경제 돋보기 온라인 대변인 브리핑.
안녕하세요. 기획재정부 온라인 대변인 박은결입니다. 작년 말에 통과되었던 이천이십삼 년 개정세법에 대해서 후속 시행령 개정안이 발표되었습니다. 네, 이번 개정안은 경제활력 제고, 민생경제 회복, 또 미래대비, 납세 편의와 형평성 제고 이렇게 네 가지 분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오늘 온대브리핑에서 경제활력 제고를 중심으로 이천이십삼 년 개정세법 후속 시행령 개정안 핵심 내용을 알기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투자와 고용을 촉진하기 위한 개정안입니다. 네, 우리나라는 국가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국가 전략기술과 신성장, 원천기술에 대해서 일반 알앤디 투자나 설비 투자에 비해서 훨씬 높은 세액공제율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이번 개정안에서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수소 분야에 해당하는 국가 전략기술의 세부 기술 범위가 더 확대됩니다. 또 신성장 원천 기술의 범위에 방위산업 분야가 신설되고요. 탄소 중립, 공급망과 관련해서 핵심 기술을 중심으로 다양한 신기술이 추가되었습니다. 네, 이러한 세액공제 혜택이 우리 기업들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내용은, 어, 영상 제작하시는 분들, 어, 반가워하실 만한 소식인데요. 이번 개정안에서는 영상 콘텐츠 제작 비용에 대한 추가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요건들이 포함되었습니다. 촬영 제작 비용 중에서 국내에서 지출한 비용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면서, 어, 지금 보시는 이, 삼, 사, 오 요건 중에서 세 개 이상을 충족하면 추가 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요. 중소기업은 십오 퍼센트, 중견 대기업은 십 퍼센트까지 추가 공제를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영상 콘텐츠 제작 관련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 공제 혜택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내 집이 있어도 없어도 관심 많으신 부동산 관련 세제, 어, 주택 공급 활성화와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해서 올해 오월 구일까지 시행 중이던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 한시 배제가 일 년 더 연장됩니다. 네, 그리고 아파트를 제외한 소형 신축 주택, 그러니까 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어, 수도권은 육억 원, 그리고 지방은 삼억 원 이하인 주택과 또 준공 후에 미분양된 비수도권 주택은 주택수 산입 대상에서 제외해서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그리고 종부세 중과에서, 어, 배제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 소개해드릴 내용은 기업 경쟁력 강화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우리나라 기업들이 가업 승계에 대한, 어, 부담이 크다고 하는데 작년 말에 법률 개정으로 가업 승계에 대한, 어, 기업들의 증여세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저율 과세 구간을 백이십억 이하로 상향을 했었는데요. 어, 또 연부 연납 기간도 오 년에서 십오 년으로 대폭 연장해서 금년 중에 시행 중입니다. 네, 이번 시행령 개정에서는 기업들이 변화하는 산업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사후 관리 기간 동안 업종 변경도 중분류 내에서만 허용되었던 것을 대분류 내로 완화하였습니다. 또 이 밖에도 민생경제 회복과 미래대비, 납세 편의와 형평성 제고 등을 위해서 다양한 개정안 내용이 마련되었는데요. 어, 저는 살펴보니까 자영업자, 소상공인 여러분들을 위해서 사용자 본인, 그러니까 사장님 본인의 고용, 산재보험료를 필요 경비에 포함시킨 것이나 한우 조리 비용에 대한 의료비 세액공제의 급여 기준을 없애서 모든 근로자가 공제를 받을 수 있도록 한 것이 눈에 띄는데요. 개정세법이나 후속 시행령 개정안 모두 경제 활력과 민생 안정에 중점을 두고 우리 국민들이 실생활에서 납득하고 체감하실 수 있는 방향으로 어, 진행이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이러한 노력들이 실제로 우리나라 경제를 활짝 피어나게 하는 든든한 밑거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이번 주 온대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이천이십삼 년 개정세법 후속 시행령 개정안은 입법예고, 차관회의, 또 국무회의 등의 절차를 거쳐서 다가올 이월 중에 시행될 예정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생활에 보탬이 되는 경제정책을 들고 또 돌아오겠습니다.